마지막 이제 팔로우 스루와 이제 피니시인데요. 이 팔로우 스루와 피니시 관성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가끔 스윙이 중간에 끊긴다. 스윙이 한 번에 안 된다. 즉 한 번에 안 된다는 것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공을 쳤는데 이렇게 스윙이 끊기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 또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볼을 쳤는데 팔로우가 안 되는 거죠. 이 동작이 안 된다라는 이유는 우리가 팔로우 스루나 피니시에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이 시점에서 힘을 사용했는가에 집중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관성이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망치질을 한다고 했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친다고 해볼게요. 이걸 강하게 내려친다고 하면 과연 이곳에서 힘을 주면서 사용하시나요? 아니면 위에서 힘을 사용해서 망치질을 하시나요? 보통 위에서 아래로 힘을 쓰면서 내려칠 거라는 거죠. 왜? 들었던 걸 이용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 위, 백스윙 top에서 이 다운스윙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힘을 사용한다면 자연스럽게 팔로우 스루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공이 정타로 안 맞고 불안할 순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아까 강조했듯이 임팩트는 결과예요. 결과. 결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팔로우 스루도 결과예요. 올바르게 백스윙에서 이 다운스윙 구간에서 힘을 사용했다면 관성에 의해서 마지막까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임팩트와 이 팔로우 스루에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위에서 힘을 썼다면 피니시까지 갈 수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결코 아, 이 팔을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치킨윙이 된다거나 팔이 이렇게 좀 쭉쭉 뻗어지지 못한 그런 동작이 있다면 우리가 위에서 힘을 못 사용하고 또는 몸의 움직임이 줄어들어서 뭐 공을 보기 위해서도 그럴 수 있고 또 체중 이동을 잘 하려다 보니 몸의 회전의 움직임이 줄어들면서 또 팔이 당겨지는 동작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분명히 원인은 다른 곳에 있을 거예요. 이 팔로우 스루가 안 되고 스윙이 끊긴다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피니시에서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이 구간에서 힘을 사용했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그리고 피니시는 꼭 삼 초에서 공이 떨어질 때까지는 유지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피니시에서 유지를 해야 한다라는 것은 공이 잘 맞으면 유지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잘 맞는 경우는 골프가 굉장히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일관성 있게 이 피니시를 유지하다 보면 잘 맞게 됩니다. 골프가 잘 되든 안 되든 항상 이 마지막 자세를 유지하다 보면, 이렇게 흔들흔들 하더라도 유지를 하다 보면 우리 몸의 이 자율신경계가 일관된 스윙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템포 그리고 밸런스를 잡아가고 좀 더 오버페이스 하는 것들을 줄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스윙을 너무 오버페이스 하면서 막 흔들리는 과정, 그 과정에서 피니시가 되기만을 기다린다고 한다면 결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피니시가 나올 수가 없어요. 넘어지더라도 다시 잡아보시고 또 넘어지더라도 다시 잡아보시고, 이거는 결코 폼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기 위해서 피니시를 유지를 한다. 헬스장에 가서 마구잡이로 막 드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땐 빨리 가서 근육을 느끼면서 천천히 가고 빨리 가고 천천히 가는 것처럼, 우리가 근육에 머슬 메모리를 시키는 것처럼 피니시를 유지하다 보면 우리 근육에, 우리 스윙이 머슬 메모리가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한다면 보다 효율적이고 좋은 풀스윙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We've come so far since we began this life. Been through the trenches, seen so many ups.